유튜브에 제 목소리가 나오는 건 안 된다고요.
자, 보충 문제 한번 해볼게. 자, 지금 소괄호, 중괄호, 대괄호에 거듭제곱까지 있는 형태인데 일단 여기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할게.
네.
마이너스 2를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를 붙이라는 말이잖아. 그제? 요건 마이너스 8 이렇게 써놓고, 자, 이제 대괄호 속을 계산할 거야. 대괄호 속에서 여기 중괄호를 먼저 계산해야지. 그제? 얘는 4분의 3에 4분의 3에 마이너스 1을 4번 곱하면 플러스 1이거든. 요렇게. 자, 그러면 요 놈은 4분의 3에 4분의 3에 마이너스 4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잖아.
마이너스 4분의 1.
이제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이야. 얘가 중괄호를 푸는 거거든. 그럼 다시 한번 적어볼게. 4 더하기 3에 나누기 요 중괄호 속 전체 계산한 게 마이너스 4분의 1이고 요 뒤쪽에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있어. 자, 이제 여기 나누기고 곱하기니까 이 대괄호 속에서 요 나누기 곱하기를 순서대로 쭉 계산할 거야. 여러분 막 4와 3을 막 더하고 싶어서 미치겠지. 근데 더하면 안 돼. 더하면 안 되고, 자, 4 플러스에 3 곱하기 마이너스 4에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겠어. 그지? 자, 그 다음에 요 놈을 한 방에 갈게. 일단은 4, 그 다음에 여기 뿌라, 마이나, 뿌라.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네. 그지? 그 다음에 요 2랑 4랑 약분해주면 여기 2가 되겠고 2, 3은 6 이렇게 돼. 그래서 아, 이건 대괄호 전체를 계산한 게 마이너스 2다 이런 말이야. 대괄호 전체 계산한 거야. 그 다음에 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8 이렇게 있는 거거든. 자, 요 대괄호는 요거 좀 잠시 지워버리면 대괄호 전체가 마이너스 2잖아. 그제? 그럼 부호 정리할게. 마이너스 8에 마이나 마이나 플러스 2 이렇게 돼서 답이 얼마야? 마이너스 6, 그지?
마이,
아,
마이너스 6.
<clears throat>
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6입니다.
이게요.
1번. 자, 됐느냐?
오케이. 네.
아, 자, 2번 가볼게. 2번도 요 중괄호를 먼저 계산할게. 자, 여기 중괄호 속에서 자, 1, 요거는 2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붙여야 되거든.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3 이렇게 돼 있으니까, 자, 1에다가 요거 계산해주면 플러스 12잖아.
아, 마이너스 10이라고 썼네요.
이렇게. 자, 아, 마이너 곱하기 마이너는 플러스가 돼야 돼. 그럼 요거 13이야. 이것이 지금 중괄호 전체를 계산한 거고, 요 밖에 대괄호가 있습니다. 빼기 여기 4가 있고 대괄호 이렇게 있네. 자, 대괄호 속을 계산하자. 그러면 4 빼기 13이잖아. 4 빼기 13은 얼마야?
마이너스 9.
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네. 이게 대괄호 전체야. 자, 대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고 마이너스 1 이렇게 있잖아.
아,
이제 그럼 부호 정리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1에 플러스 9 이렇게 돼서 얘는 플러스 8, 요놈이 정답입니다.
아, 아, 여기서 왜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라고 썼을까요?